예, 여러분, 우리 오늘은 시편 이십육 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. 어, 진심은 통한다라는 말이 있잖아요. 말하지 않아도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어, 통하는 것들이 있죠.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그 사람의 말과 행동에서 그것이 드러나기 마련이죠. 시편 이십육 편에서 다윗은 바로 그 다윗의 진심을 하나님께 털어놓았습니다. 주님, 나를 변호해 주십시오. 주님, 나는 올바르게 살아왔습니다. 주님만을 의지하고 흔들리지 않았습니다. 주님, 나를 샅샅이 살펴보시고 시험하여 보십시오. 어쩌면 다윗의 삶에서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이 있었는지 모릅니다. 그래서 사람들은 다윗에게 손가락질하며 비난했을지도 모릅니다. 근데 그런 상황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나아가서 주님, 제 마음 아시지요? 주님, 제가 정말 올바르게 살아가려고 노력했던 것 아시지요? 라고 자신의 진심을 털어놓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시편 이십육 편의 말씀입니다. 특별히 다윗이 하나님께 털어놓고자 했던 다윗의 진심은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사랑이었습니다. 팔 절에서 다윗은 주님, 제가 주님께서 계시는 집을 사랑합니다. 주님의 영광이 머무르는 그곳을 제가 사랑합니다. 라고 고백하죠. 이것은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했던 다윗의 진심이었습니다. 우리도 하나님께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? 주님, 제 마음 아시죠? 주님, 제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거 아시죠? 라고 말입니다. 때로는 우리 삶에서 어렵고 고통스러운 때도 있잖아요. 그러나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진심은 변하지 않죠. 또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진심도 변해서는 안, 게, 안 되겠죠. 그 진심이 통할 수 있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아침에도 조용히 눈을 감고 하나님께 우리의 진심을 털어놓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하나님, 제가 정말 하나님 사랑하는 것 아시죠? 하나님, 제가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고 정말 올바르게 살고 싶은 것 아시죠? 이렇게 우리의 진심을 털어놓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. 우리 마음 중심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진실한 이 진심을 담은 이 고백을 기뻐하시리라 믿습니다. 오늘도 우리 주님과 그 진심이 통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고맙습니다.